자, 드디어 천년나무 진짜 모습이 담긴 업데이트 티저 영상이 나왔습니다. 일단 같이 보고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내가 아는 천년모, 천년나무 모습이 아니야. 이뻐졌어. 드디어 뭐야 뭐야 이게 진짜 이렇게 나와? 약간 올 속성 느낌이냐 왜 쟤는? 와, 엄마 봐. 오, 야, 어마의 뭐 결계 같은 걸 깨부수는 느낌이야? 야,
내 뿌리가.
아 이거 오븐 브레이크보다 이 뿔이 왜 한껏 더 치솟은 느낌이냐? 아니 이거 보면 전혀 천나 같은 느낌이 아예 안 나는데? 하, 이런 포스 보면은 뭔가 엄청 셀 것 같은 느낌이긴 하네. 어마는 내가 느끼는데 그냥 일반 레전드 같은 포스가 아닌데? 포스가 좀 남달라. 여기에 여러분들 각성 시리즈 애들 다 모였는데 세릴은 왜 왕따 시켰어? 왜 여기 세릴만 없지? 여러분들 이거 오븐 브레이크에서는 이 뒤에 보이는 원형 마법진 같은 거 있죠? 여기서 그냥 냅다 그냥 팍 그 레이저포가 나가. 근데 이게 바뀌어가지고 제가 볼 땐 마법진이 뒤에 크게 생기면서 이런 나무 같은 게 올라오는 걸로 뿌리나 이렇게 막 새싹같이 팍 팍 올라오는 걸로 바뀐 것 같아. 요즘 킹덤 핵노잼 시즌인데 할 게임 없을까? 찾고 계신 분 있다면 제가 현재 모든 걸 다 퍼주는 갓게임 소개 하나 갈게요. 접속해서 시작부터 이 게임은 핵과금 부럽지 않은 캐릭터들로 시작! 이 게임은 아이코닉 프랜차이즈와의 대규모 콜라보레이션을 막 시작했습니다. 지금 제 링크를 통해 게임을 다운로드하고 칠 일간 로그인하면 레이드에서 이전에 볼 수 없었던 독점 무료 전설 챔피언을 얻을 수 있습니다. 궁극의 해골병 챔피언도 이것도 시작과 동시에 가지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이 게임은 뭘 해야 되는 걸까? 끝없는 컨텐츠를 제공하는 레이드가 있습니다. 새로운 컨텐츠가 계속해서 나오고 모바일이나 피씨 어디에서나 플레이 가능한 크로스 플랫폼입니다. 나 혼자만 게임 가능하냐? 친구, 가족과 함께 나만의 클랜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고 추천하는 챔피언은 만능 궁극의 해골병 캐릭으로 어디서든 유용하게 쓰이고 신규 유저 한정 무료로 얻어서 이번 기회를 놓치면 안됩니다. 지금 프로모션 코드 유디킹을 입력하면 궁극의 해골병을 무료로 얻을 수 있습니다. 무료로 얻지만 사기적인 다섯 가지 능력이 있습니다. 도발, 공포, 디버프 능력, 자일 능력, 보호막과 아군 치유 능력, 피브이와 피브이피 가리지 않고 활용성도 뛰어납니다. 추가로 지금 보여드리는 모든 여섯 개의 챔피언, 그냥 챔피언도 아니고 전설 챔피언 중 신규 유저는 선택해서 무료로 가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설명에 있는 제 링크를 클릭하거나 큐알코드를 스캔하면 즉시 오크 부족의 에픽 챔피언 페인이 포함되고 있고, 십오 레벨 달성 후에는 에픽 영웅 하이엘프 진영의 테이렐이 포함된 starter pack까지 무료로 줍니다. 신규 유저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전설 챔피언을 선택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나 혼자만 게임 가능하냐? 친구 가족과 함께 나만의 클랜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저도 이번에 클랜까지 만들었고 킹덤 러너로 친구 추가까지 더보기란과 큐알코드를 활용해주세요. 그럼 이번 기회에 꼭 한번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여러분들 중요한 건 첫날 나오니까 슬슬 관심 갖고 킹덤 들어와서 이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현시점에서 첫날 나오면 어, 크게 바뀔 거는 제가 볼 때는 아레나가 뒤 엎어질 것 같기는 해요. 지금 능력 보니까 마법진 뒤에 이렇게 생기면서 뭐 나무 같은 거 이렇게 자라면서 하는, 하는 거잖아요. 광역딜일 것 같고 폭발형이니까. 제가 볼 때는 들어갈 게 여기 멜로버니는 고정일 것 같고 도우엘 뭐 들어갈 게 두 개밖에 없겠죠. 근데 홀리베리는 뭐 빠질 수도 없고, 아마도 제 개인적인 생각은 쉐밀이 이제는 좀 위태롭지 않을까. 이제는 좀. 그리고 바람궁수 마탕도 나오니까 아 이제 극딜이 연계가 되지 않을까. 근데 내가 볼 땐 여러분들 지원형은 아닐 것 같아. 참고로 지원형 특징 첫 번째가 평타가 힐이야. 아니면은 공격을 해도 어? 파르페 같은 애들로 그냥 톡 던지는 형식이거든요. 저렇게 지원형이 광역으로 이렇게 되는 거는 난 못 봤거든요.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유력한 건 그냥 폭발형으로 나올 것 같은 느낌? 그리고 레전더리는 유형이 중복될 수 있어요. 비스트나 고대는 유형 중복이 안 되거든요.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천년나무 유형 적어주시고, 현시점에서 어, 이거 게임 시작하고자 하는 분들은 지금 당장 시작해야 돼요. 항상 내가 말하는 거기도 하지만 아 진짜 이거는 여러분들 지금 놓치면 큰일 나. 이거 콜라보 쿠키는 뭐 아케이드에서만 쓴다 치고 그냥 무조건 비스트레이드까지 뚫은 다음에 이터널 슈가 여섯 조각 얻고요. 비스트레이드 이게 복각이 내 개인적인 생각인데 일 년 뒤에 올 것 같은 느낌이야. 내 개인적인 생각은. 그래서 어 일단 보상 자체도 좋으니까 이거 여섯 조각 챙겨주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심연도 사기라 이거 다 네 조각씩 얻을 수 있어요. 상자도 다 뭐 보상 엄청 좋은데 남은 기간에라도 수급해 주시는 게 좋다. 업데이트는 십칠 일날 되는데 아마 십이월 십오일날 좀 영상 하나 더 올라갈 것 같고, 수요일날 업데이트고 화요일날 세부적인 스킬 내용이나 이런 것도 나오니까 그때 한번 봅시다. 진짜 폭발형인지. 그리고 가이드 같은 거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